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가 workspace와 어플리케이션 메뉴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패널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패널이 우리 포토샵 이 인터페이스에 보면은 지금 여기 오른쪽에 두 개가 조그맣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위에서 아래로 쭉 해서 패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그 toolbox가 나와 있는데, toolbox도 일종의 우리가 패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여기 패널에 보면은 지금 현재 칼라라든가 그 다음에 Adjustment 그리고 또 layer 이렇게 지금 선택되어 있는 거 있는데, 그 뒤에 보면은 칼라 뒤에 지금 마우스를 갖다 대니까 Swatches라고 나오는데 아직 활성화가 안 된 거가 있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스와치가 되고, 또 Styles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Styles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렇게 숨어있는 기능까지 해서 사실은 우리가 여기에 보이진 않지만 많은 기능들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 Adjustment에도 옆에 보면 Masks라고 있는데 이걸 클릭하게 되면 Masks라고 하는 것이 활성화가 되죠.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고요. 또 마찬가지 여기 layer에서도, 자, layer를 뒤에 보면은 채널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Channels가 있고 그 다음에 Path라고 해서 이렇게 하나의 그룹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또 요 위에 보면은 Bridge, mini bridge가 있고 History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포토샵을 설치했는데 이 mini bridge가 나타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 mini bridge가 나타나지 않은 경우에는 여기 윈도우 메뉴를 우리가 그 윈도우 메뉴에서 제가 지난 시간에 여기서 패널에 관련된 모든 것이 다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쭉 찾아보는데 mini bridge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보니까 아무리 봐도 보이질 않네요. 자, 그리고 Arrange가 있고 그 아래 가니까 Workspace가 있는데, Workspace를 갖다 올렸더니 여기 SNTR New in CS5 3D 해가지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많이 본 것과 같은 그런 메뉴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SNTR New in CS5 쭉 했는데 지금 현재 SNTR이 지금 체크가 되어 있죠. 여기는 우리가 위에 SNTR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옆에 디자인 하니까 여기 디자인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Painting, 여기도 Painting 나와 있죠. 그래서 이 workspace는 여기에 나와 있는 workspace하고 다 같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윈도우 메뉴를 클릭하고 이번에는 세 번째 Extensions를 이렇게 가서 봤더니 여기에 Access CS Live가 있고 CS New and 뭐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또 있는데 맨 아래에 보니까 Mini Bridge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널 그룹에 Mini Bridge가 나타나지 않은 경우에서는 여기에 있는 Mini Bridge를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Mini Bridge가 이렇게 열어지면서 여기에 그 패널이 아이콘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다시 닫으면은 이 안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Mini Bridge가 나오지 않은 분들은 윈도우에서 Extensions를 들어가 가지고 맨 아래에 Mini Bridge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보니까 여기에는 지금 현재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그 패널들이 다 열어져 있는데 여기에는 패널이 열어져 있지 않고 그냥 아이콘만 보여요. 그러면 우리가 마우스를 갖다 대야지만 이게 Mini Bridge라고 하는 거하고 또 갖다 대야 History라고 하니까 아이콘만 봐갖고 도저히 뭐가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에 우리가 작업창이 있습니다. 작업창하고 여기에 패널이 있는 그 경계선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마우스 커서가 양쪽 화살표 모양으로 바뀝니다. 자, 이것을 잡고 자, 왼쪽으로 드래그를 하니까 점점 커지면서 안에 글씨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Mini Bridge라고 하는 이름, 그 다음에 여기에 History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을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활성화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어느 정도 드래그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열어둬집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거하고 똑같이 열어지게 되죠. 근데 이제 한 가지 나쁜 점은 뭐냐면은 작업창이 너무 좁아지죠. 그래서 자, 이렇게 되는 걸 알았으니까 다시 좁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아이콘만 갖다 놓게 한참 가다가 보면은 자동으로 딱 달라붙으면서 아이콘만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그 스냅 기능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번에 New in CS5를 잠깐 workspace를 잠깐 봤더니 자, 이런 형태로 아이콘하고 그 다음에 이름만 나타났죠. 열어지질 않았죠. 자, 그래서 이번에 SNTR에서도 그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맨 위에 보면 오른쪽에 화살표 두 개가 있는데 마우스를 갖다 대니까 손바닥 모양으로 바뀌죠. 자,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다시 좁아져서 이 작업창 전체를 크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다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셔도 무관합니다. 자, 다시 이거를 다시 클릭을 해서 자, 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현재 여기 작업창이 있는데 지금은 사진이 25%로 되어 있는데 이 작업창을 더 크게 쓰고 싶고 그림도 좀 더 확대를 해서 크게 쓰고 싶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자, 그림을 한 50%로 만들어서 크게 했고요. 그 다음에 물론 여기에 있는 것을 손바닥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내가 작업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하기도 불편하고 할 때는 자, 여러분 키보드에 탭키를 누릅니다. 탭키를 딱 눌렀더니 자, 그 패널들이 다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넓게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손바닥 툴을 이용해서 하면 되죠. 그런데 다시 하다가 내가 사각 선택 툴로 바꾸겠다. 물론 여러분들이 단축키를 알면 되는데 사각 선택 툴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마우스를 갖다가 대도 아무래도 안 열어져요. 자, 그러면 다시 탭키를 이렇게 눌러서 사각 선택 툴을 선택을 한 다음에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하고 다시 탭키를 눌러서 또 없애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손바닥 툴이 필요하다. 그러면 다시 탭키를 눌러서 손바닥 툴을 선택을 하고, 자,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는데, 매번 할 때마다 이렇게 그 탭키를 가지고 나타나게 했다, 또 사라지게 했다, 또 다시 나타나게 했다. 이게 상당히 불편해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요. 일단은 탭키를 눌러서 다 없애보죠. 자, 없앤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full screen mode에서 이렇게 클릭을 보니까 맨 위에 체크가 되어 있죠. Standard Screen Mode라고 선택이 되어 있는데 저 아래에 Full Screen Mode with Menu Bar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부분을 한번 클릭을 해보죠. 자, 클릭을 한 다음에 마우스를 왼쪽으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왼쪽 끝으로 가져갔더니 자, 여기에 툴박스가 나타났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원하는 것을 뭐 선택 툴을 클릭해서 원형 선택 툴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손바닥 툴을 선택하고 싶으면은 손바닥 툴을 선택을 해서 다시 이쪽에서 이용할 수가 있고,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 툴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패널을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오른쪽으로 자, 이 부분을 손바닥 툴을 이용해서 좀 움직이죠. 뭐 안 움직여도 상관없는데, 자, 마우스를 오른쪽 끝으로 가져갑니다. 그랬더니 숨어있던 패널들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full screen mode인 경우에 여기 이야기한 대로 두 번째 full screen mode with menu bar를 선택을 한 경우에는 우리가 탭키를 한 번만 눌러놓고 필요한 대로 마우스를 가져다 놓으면은 나타나게 우리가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탭키를 눌러서 원 위치를 시키고요. 다시 이것도 standard screen mode로 제가 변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택 툴을 다시 선택해서 자, 여기서 아무데나 클릭을 하게 되면 선택된 게 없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했고요. 자, 이 사이즈도 지금 50%인데 다시 25%로 줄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이번에는 무엇을 우리가 할 거냐면은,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문자 패널에 대해서 잠깐 했죠. 캐릭터. 자, 이게 클릭해서 캐릭터를 여기다 끄집어냈고 다시 닫은 다음에, 자, 여기에 지금 보면은 위에 두 개가 한 그룹이고 아래에 두 개가 한 그룹입니다. 자, 여기를 자꾸 이렇게 들어가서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죠. 끄집어낸 다음에 이 화살표를 클릭해서 이거를 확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는 이 캐릭터는 필요 없고 뒤에 있는 paragraph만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캐릭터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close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그게 없어졌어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필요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윈도우 메뉴에 가서 다시 캐릭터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캐릭터가 앞으로 달라붙어서 하나의 그룹이 돼요. 그러니까 이 paragraph와 캐릭터는 항상 같이 다니는 하나의 그룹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요. 자, 이 여기에 있는 이 패널을 요 아래에 다시 붙여 놓으려면 갖다가 이렇게 되면은 자, 밑에 갖다 댔을 때 파란색으로 위에가 뭐가 생기죠. 그 상태에서 놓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위에 있는 것이 하나의 그룹이 됐죠. 아, 이게 옆으로 빠져나갔네요. 자, 다시 이것을 자, 여기에 잡고 아래로 내리고 전체를 또 옮기죠. 자, 이것도 잡고 이렇게 위로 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히스토리 지금 이게 세 개가 붙었는데 요 히스토리를 떼어가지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딱 놓으면은 bridge, mini bridge하고 히스토리가 한 그룹이 됐고, 그 다음에 문자와 그 다음에 paragraph가 또 한 그룹이 돼서 이렇게 따로따로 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것을 떼었다 붙였다도 할 수 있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패널들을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어요. 물론 떼었다 붙였다 하다가 어떤 경우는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겠죠. 자, 이걸 뗐는데 아무리 붙이려고 해도 내가 잘 안 붙어요. 붙이기가 좀 어려워. 이렇게 형태가 되고, 이럴 때는 workspace 메뉴에 가서 Reset SNTR을 다시 한번 클릭을 해주게 되면 맨 처음으로 되기 때문에 우리가 떼었다 붙였다 이걸 하면서도 조금 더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패널을 나름대로 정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패널들을 가지고 패널 그룹을 만든 다음에 내가 원하는 workspace로 해서 New Workspace라고 이름을 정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등록을 해 놓으면은 지금과 같이 패널을 떼었다 붙였다 이런 그 작업을 할 필요 없이 내가 필요할 때마다 원하는 그 workspace를 만들어서 또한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포토샵 7.0에서도 이런 기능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여러 가지 형태로 많이 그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오늘 이 시간 배운 거 본인들이 직접 해 보시고요. 도저히 잘 안 되면은 여기에 나오는 거와 같이 Reset SNTR 또는 만약에 디자인으로 했으면은 여기에 누르면은 Reset Design이라고 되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형태에 다시 리셋을 시켜서 원래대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workspace와 이번 시간에 패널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하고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그 단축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